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4장 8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성령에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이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아멘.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강화하시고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강림하사 크신 권능 주소서. 원하옵고 원하오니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오늘 하나님 말씀의 배경은 베드로와 요한이 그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다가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되어 구걸하던 사람을 만나게 되죠. 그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으켜 세웁니다. 병을 고쳐줘요.
그 이후에 많은 이제 그 잡음들이 생깁니다. 이 잡음이라는 게 뭐냐면 사람들이 그 일에 대하여 그게 뭐 진짜냐 가짜냐 사실 맞냐 안 맞냐 그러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참 이야기들이 소문들이 떠돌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이제 직접 이 베드로에게 확인하러 와요. 그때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해가지고 그 주변의 사람들에게 하는 말씀이 바로 그겁니다. 만일 병자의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하면서 대답을 하는 거예요. 뭐라고 그러냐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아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된 거다 하면서 바로 이가 이렇게 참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그가 일어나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것은 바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그 능력으로 이런 역사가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바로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라는 구약의 말씀을 이렇게 인용하면서 예수님이 바로 이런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음을 이렇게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참 신앙생활을 하면서 정말 우리의 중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베드로와 그 요한 사도가 이 병자를 고쳤을 때 사람들은 여러 참 궁금증을 가지고 질문을 하기도 하고 의심을 하기도 하고 이상한 눈초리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도 불구하고 베드로 사도는 담대하게 예수님을 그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이 사람을 고친 거다. 여러분들은 그 예수님을 버려서 십자가에 못 박겠지만 하나님께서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이렇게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펼치시고 있다고 이렇게 담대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역 속에서 우리는 바로 베드로 사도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이렇게 담대하게 참 이런 귀한 복음을 담대하게 전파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셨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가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정말 참다운 그 능력의 그리스도인의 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무엇보다도 성령의 충만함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지만 구원을 받았지만 우리는 여전히 세상 가운데 연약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죄의 유혹을 참 이기가 어렵습니다. 누군가 나를 밀면 넘어져요. 쓰러뜨리면 쓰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시험이 들 수 있어요. 우리는 죄를 이길 능력도 없습니다. 사탄 마귀를 물리칠 능력도 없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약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가 능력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이 뭡니까? 바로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오늘 베드로 사도는 많은 사람들이 참 위협을 강함에도 불구하고 그런 담대하게 여러분들이 버린 예수님, 바로 그분이 모퉁이의 돌이 하나님께서는 머릿돌로 삼으신 것입니다. 바로 이 사람을 고친 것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라고 담대하게 어떤 상황에도 불구하고 담대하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었던 비결이 뭡니까? 바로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오늘 본문의 8절에 보니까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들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라고 하면서 담대하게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좀 더 활력 있게 우리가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령 충만함이 중요합니다. 우리 지난 주일이 성령 강림 주일이었는데 우리가 무엇보다도 성령의 충만함을 가져야 우리가 참 이론적인 추상적인 신앙이 아니라 정말 살아 역사하는 우리 주님의 능력과 함께하는 그런 놀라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 베드로는 정말 그가 담대하게 참 이스라엘의 관리들과 그 장로들에게 담대히 선포하잖아요. 용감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 비결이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성령께서 힘이 되어주시고 능력이 되어주심으로 인해서 이렇게 귀한 사명을 감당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지만 여전히 우리는 연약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우리의 보혜사 성령님, 우리가 우리를 도움을 주시는 성령님을 우리가 늘 의지하면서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가 늘 받고 우리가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래야 우리는 이 죄를 이길 수 있고 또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그런 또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사도 요한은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의 그 특징을 몇 가지를 요한 1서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 중 하나가 뭐냐면 죄를 이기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을 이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긴다고 말씀하잖아요. 세상을 이기는 이김은 이것이 너희의 믿음이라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이 세상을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 오늘 하루도 이 세상을 이기는 능력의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셔서 예수님 보내셨고 예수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다 청산해 주시고 또 그것도 모자라 성령님 보내셔서 우리 신앙생활 속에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우리의 신앙이 형식적인, 이론적인, 추상적인 신앙이 아니라 능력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살아가는 그런 귀한 이 신앙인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를 늘 이끌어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사모합니다. 오셔서 우리 모든 심령 가운데 충만히 임하시옵소서. 그래서 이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